소연이가 위험한 행동을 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. 다른 사람들한테 절대로 말하면 안 돼.
잘못을 하면 벌을 받는다고 했잖아.
김소연! 더 이상 못하겠어. 제발 도와줘. 김소연!
왜 자꾸 하지 말라고만 해요?
김소연!
내 맘대로 아무것도 못해. 왜? 엄마도 내가 무서워요? 나랑 엄마는 못 가겠네요. 천국에.
어릴 적 기억이 없어. 자기 진짜 이름도 모르고.
생판 모르는 애를 언제까지 데리고 있을 건데요. 함부로 들어오지 마. 난 아직도 용서가 안 돼. 내가 무슨 잘못이 있었겠어.
너 정말 내가 알던 민희 맞니?
내 불행은 다 엄마 때문이니까.
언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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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요?
여기 니네 집 아니야. 적당히 있다 가.
내가 언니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요?
나 언니 생각한다고 이것도 모른 척했는데.
나도 대충 알아요. 남한테 내 거 뺏기는 게 어떤 기분인지.
너 뭔가 알고 있지?